와, 이거 진짜 포장이 저세상이네. 거의 안 했다고 볼 수 있어, 해외에서. <laughs> 뽀뽀가 있는 건 따로 있어.
이것은 등입니다. 귀여운 버섯등.
얼마였어?
이거?
싸게 팔?
세일에서 33,000원. 그리고 이것은 <laughs> 무려 헤이에서 구매한 감자칼. <laughs>
괜찮아. 나 당근칼 38,000원짜리야.
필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젓가락. 7번의 오칠이 되어 있는 <laughs> 젓가락입니다.
50원짜리는 2,000원 비싸서 못 샀습니다.
그리고 무이커피.
와인 냉장고에.
불 들어온다.
핸들이 돌아가고. 신기하지?
세영아, 너 운전 며칠째 하는 거야?
며칠째? 나 연수를 작년 6월에 받았어.
아, 연수를 받았어 따로?
어, 어. 10시간.
아, 진짜? 근데 나는 10시간만 50이야, 그러면?
근데
자, 저희는 아주 먼 곳으로 왔습니다.
네, 청주.
여기는 청주. <laughs> 충청도 맞습니다.
따라라라라.
어디야?
라라라라라. 둔둔둔둔둔둔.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여기 오픈 또. 여기 오픈 또.
짠.
맞아요. 샴페인 잔은 향을 마시기엔 부적합하고.
생일 축하해. 아, 뜨거워.
31살이 불타오른다.
이제 사진 찍어야지. 언니. 하트도 꽂을까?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Susie.
약간 이런 스타일로 입어야겠어.
그거 버렸어?
안 버리고 일단 애들이 입어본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만날 때 가져가려고.
좋겠다, 쬐깐 애들 있어서.
왜? 봐봐. 겁나 작아.
무이커피. 이건 아바야 게이샤고요. 원래는 약간 신맛 나는 걸로 샀습니다. 아주 이거 15일날 샀는데 16일 아니다. 15일날 결제하고 16일날 복구 그 다음날 왔어요. 대박.
그리고 이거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이런 거 주지 마. 다시 한 번 말한다. 주지 마라.